철갑상어.
우와, 뭔가 효과가 있는데? 어머머머머.
뭐야, 뭐야, 뭐야. 비 내린다, 비 내린다. 비 온다.
아, 얘네들한테 환경을 느끼게 해주는 건가?
여기에 저기 뭐 school이라고 써져 있대, school.
아,
School을 만들어주는 거야.
얘 약간 자연을 연출해주는 건가 보다.
진짜 가짜다. 애들 가둬놓고. 얘 진짜 커.
얘네를 바보라.
얘 진짜 커.
오, 얘 좀 큰데?
안녕.
저 하얀 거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얘 봐. 얘 진짜 이상하게 생겼어.
몸통에 저렇게 세로인데 얼굴만 가운데.
그니까. 너무 귀엽다. 그 크리스마스 뭔지 알지? 크리스마스 조명. 그런 느낌.
전기 뱀장어.
아,
전기 한번
아직 아, 잠깐만.
비늘이 나오는 게 되게 신기해요. 신기한 게.
고맙다. 촬영에 협조해줘서 고맙다.
와, 진짜 엄청 커. 와, 나 내셔널 지오그래픽 감독된 것 같아. 이 동물은, <laughs> 이 물고기는 맵포커입니다. 안녕. 나랑 눈 마주친 것 같아.
저 먹인가? 먹인가 보다, 저기가.
너무 예쁘다. 지금 바다에 있는 거 찍는 것 같아.
저 먹이가 저 붙어 있네, 이가.
그래, 그래. 밥, 간식 바구니 같은 거네.
어.
아, 세상에.
먹는다.
너무 아름답고 홀리하다.
저 봐, 저 봐. 저 보니까 장난감이다, 장난감. 아, 너무 귀엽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웃긴다. 아, 저 안에 장난감도 뭘 것도 있을 게야. 아닌가? 아니네. 아, 심심하니까 저 갖고 논다, 그지? 아, 귀여워라, 세상에. 사람을 좋아하네. 벨루가 얘가 저기 아마도에 사는 애 아이가?
정확히는 모르겠네. 어디 살지?
아름답긴 하다.
되게 신기해, 이리 와봐.
물고기들이 레고를 좋아할지 모르겠다.
세상에 하나뿐인 이런 거 하나뿐인
춥지 않게 해야 하는데 다리가 길면 많이 춥겠죠? 그래서 펭귄의 무릎은 사람과는 다르게 항상 기역자로 접혀 있어서 몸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답니다. 마치 우리가 추우면 담요를 두르고 몸을 웅크리는 것처럼 말이죠. 잔디도 아주 긴 롱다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무럭무럭.
멋있다, 이거.
응.
155 meters and speeds of 10 meters per second on our sky shuttle.
우와.
At the heart of South Korea, we hope you enjoy Seoul's breathtaking cityscape, as well as our landmark.
이게 멋지잖아.
우와. 다리가 대체 몇 개가 보이냐, 여기서.
그러니까 다리가 그냥 다 보인다.
이건 진짜 이 그 뭐야 그 구글 지도?
야, 저기가 공항이가, 서울공항이가 저 뭐고?
저 성남시 성남공항
어디?
아, 저기가 성남공항이야?
성남 전투비행장이야.
아, 저것 때문에 이거 안 된다고 그랬는데 억지로 이명박이가 만든 거 아니야? 허가시켜준 거 아니야?
우리가 그걸 즐기고 있는 중.
어, 각도를 약간 틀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이명박 씨.
<laughs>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laughs> 덕분에 즐거운 하루.
일본인이니까 아리가또 하고 얘기해줘야지.
와, 이거 진짜 엄청난 고해상도의 그 지도 위성뷰를 보고 있는 느낌?
그러니까.
내 눈이 더 이상 시력이 딸리는 게 너무 아쉽다.
어, 그니까. 더 자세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흐려. <laughs> 해상도가 좀 아쉽다.
석촌호수.